안녕하세요. 저는 동화작가 박채란입니다. 보통 우리가 딱 벽이라고 하면 어디와 어디가 이렇게 나눠지는 거, 단절되는 거 그렇게 생각하는데, 사실 아이들은 이렇게 벽 뒤에 숨기도 하고 혼나서 속상할 때 이럴 때는 이제 벽 뒤에 있는 자기 방에 가서 문을 쾅 닫고 쉬기도 하고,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르게 벽이라는 게 좀 안전하게 아이들을 지켜주고 또 그 집 안에 있는 사람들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 그러지 않을까? 저한테 집이란 그냥 제 자신으로 있어도 괜찮은 곳이고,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어요. 충분히 편하고 자유롭게 집을 누리면서 이런 것들을 저절로 발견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책을 만들었어요.
벽이라는 건 사실 이렇게 서 있는 거고 거기에 기댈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우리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안전하게 분리해 주는 거라서 그런 의미들을 좀 담고 싶었어요. 그리고 어쨌든 이 책에서는 저희가 그 벽을 나무, 돌, 꽃 이런 것들로 채워 넣은 것이 자연이 우리를 품는 그 방식으로 예전에는 우리가 집을 지었고 그 안에서 자연과 소통하며, 하지만 울타리를 통해서 안에서 쉬기도 하고 바깥으로 나올 힘을 얻기도 하고 그렇게 지내지 않았을까, 그런 어떤 원형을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.